어디서 찍을까요?
좋아.
편한 데서 여기 그냥 이렇게 둥글게 앉으면 네.
둥글게 앉을까요?
저거 조명도 써도 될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킬까요?
그래도 자연광 이쁘잖아요.
일단은 이쪽으로 세팅을 해놓고.
어우, <laughs> 너무 이쁘시다.
<laughs> 눈뽕.
실명시키는 수준인데요, 이거는?
너무 정가운데 계시네. 자! 할아버님 팬이에요!
앞이 보이잖아요.
팬이에요!
제가 안구건조증 있어서.
팬이에요! 그럼 이거는 OT 같은 거네, 지금 찍는 건?
그러면 계속 이제 찍으면서 방향을 잡아나가는 거예요? 아니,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이제 메인 맥락은
촬영하는 방식은 결정이 돼 있는데 예,
토크 토크인 걸로.
어떤 거,
주제는 이제 여자들이 모여서 편안하게 토크하는 거니까.
컨텐츠는 자유롭게.
지금처럼 하면 되잖아요.
응, 그냥 피디님이 조용히 카메라를 돌려주시면 어느샌가 <laughs> 이러고 있다가 갑자기 피디님이 근데 저희 카메라 돌아가고 있거든요.
맞아요. 우리 주제 던져주면 그냥 막 나요.
아, 그래요? 이렇게 가는 거지.
먹어볼래?
지난번에도 그랬잖아. 우리 카메라 돌아가는지 몰랐는데 막 찍어가지고. 근데 그렇게 찍은 게 나중에 보면
이 고춧가루 원래 있던 거겠지, 이 안에? <laughs> 더
의심해. 양치하고 왔다.
이거 찍어주셔야 돼요.
양치하고 왔단 말.
이쪽에서 나온 고춧가루지 원래 여기 있던 거지 지금.
나랑 간접 뽀뽀, 간접 뽀뽀.
응. 저 예전에 그런 적 있어.
키스?
얼음에 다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곤충 다리가.
다리?
카페 갔는데, 응.
얼음에? 어떻게 곤충다리가 들어가요?
얼음에 뭐가 있다고?
얼음에 곤충 다리가 이렇게 잘려서 들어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봤을 때 색깔이 딱 바퀴벌레 같았어. 나랑 같이 간 사람들이 되게 소심한 사람들이어가지고 그냥 조용히 해. 나 이러는 거야.
아니야!
<laughs> 내가 먹으면 돼, 그럼. 그냥 큰일 나니까 조용히 해. 나 이러는 거야.
왜 큰일 나?
그런 거 싫어하는 사람들이야.
아, 이슈를.
가서 막 이렇게 가서 여기서 이게 뭐가 나왔는데요.
너무 근데 너무 아이신데?
이거를 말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이야. 오해해서 미안해. 여기 원래 고춧가루가 있었어.
그치, 봐봐!
<laughs>
봐봐! 극적인 타결 화해하는 것으로.
아, 고마워.
응.
근데 나 그냥 먹었어.
아, 방금 그 다리.
바퀴벌레 다리보다 낫지.
아, 그럼.
바퀴벌레 다리도, 그치. 고춧가루는 뭐 그럴 수 있지.
아니, 나는 완전 아닌데.
너는 뭐야, 근데?
약간 그런 타입 같아. 난 이.
이야.
응, 난 이.
원장님 멍 자주 때린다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충전을 하시나 보다.
나는 거의 멍 때리는 시간이 있어야지만 살 수 있어. 오키나와나 이렇게 산에 자주 들어가는 이유도 딱 거기 들어가서 약간
아, 나만의 그게 필요하시는구나.
그냥 새소리.
한 6박 7일 사람 없는 데서 이렇게 있다가 와야지. 근데 지난번에 내가 그러려고 새소리 듣고 이렇게 딱 갔는데 새들이 밤 11시부터 오는, 피디님 그때 생각나죠? 내가 그때 밤에 새소리가 막 새들이 미쳤어.
네. 전화가 왔는데 새소리가 들려.
<laughs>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찍찍찍찍찍찍 이게 아니라 찍 이렇게.
미친놈들이 막 짖어요? <laughs>
내가 한 2시간 정도 참았는데 새벽 1시쯤까지 계속 오는 거예요.
왜 그래? 영역.
막 울면서 내가 이러려고 여기 온 게 아닌데.
아니 진짜 자리 싸움 같은 거 하나 보다.
나 아니, 나 해야지. 왜 그런 거 있잖아, 막 여름에 매미가 방충망에 딱 붙었을 때 그때 소리 장난 아니잖아.
응. 아, 그지.
근데 매미는 17년 동안 땅속에 있다가 나와가지고 한 번 울고 죽는 거잖아요.
원장님 그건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좀 참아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래서 이해가 가. 그렇지만 저놈의 새는 <laughs> 진짜.
<laughs> 소음 얘기하니까 생각나는데 어제도 유리랑 후랑 맞네.
진짜 말 잘한다, 우리. 뭐 하나 던져주면 <laughs> 끊임없이 얘기해.
<laughs> 벌써 지금 잠깐만. 자, 어제 유리랑 후랑 같은 침대에 눕혔단 말이야. 처음으로. 근데 유리가 잘 때 잠투정이 좀 있어요. 요즘은. 잘 때 막 이렇게 우는데 후는 이거 자다.
아빠가 혹시 코 골아?
자. 고라.
그러니까 코 고는 아빠랑 같이 있으면 잘 잔대.
근데 그래도 유리 우는 소리만큼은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든단 말이지? 근데 진짜 빽빽빽빽빽 매미처럼 울었는데 잘 자더라고.
저희 남편 진짜 진짜 코 고는데 내 영상 찍어놨어. 진짜. 응. 이렇게. 근데 애는 잘 자.
아, 어이구 세상에.
어. 애는 이렇게 껴놨는데 잘 자.
<gasps>
아 진짜 패버릴 거야. 아 진짜 패버릴 거야. 아 우리 주제가 굉장히 광범위한데?
그러니까 뭔가 그 중간중간마다 약간 정리 멘트들이 필요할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그러니까 인사 한마디 없이
그러니까 웬만한 한마디 없이 갑자기 아 인사할래요 그러면? <laughs>
왜냐면 이게 영상이 갑자기 뜬금없이 올라가는데 나는 나지만 이 두 분은 도대체 누구인가.
설명을 해줘야죠.
어쨌든 채널에 올라가는 것이기 때문에
제 설명을 그냥 그 아래 자막으로 써주세요.
저기 뭐야, 예.
저기 뭐 <laughs> 어떻게 하면 어떡해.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꽁지고요. 여기 두 분은 여기 오일 파이터 뷰티 크리에이터 하나보노님, 그리고 여기는 조기혜 원장님이십니다.
네. 와.
와!
반갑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면요.
갑자기 인사. <laughs>
제가 어제 커뮤니티에 글을 올려가지고 뭐 고민 상담도 해보고 싶다, 여러분들이랑 사연도 좀 나눠보고 싶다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건데요. 제가 옛날부터 좀 해보고 싶었던 게 토크 영상, 그리고 저 혼자 영상을 찍는 것에 좀 환멸을 느낀 거지.
그쵸 그쵸. 응. 아 환멸까지 느꼈어.
그러니까 옛날에는 우리 크리에이터 초반에 시작할 때는 서로서로 콜라보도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응.
다른 크리에이터들끼리 우리 한번 만나서 찍어볼래?
음. 음. 너네 집에서 하자.
자연스럽게 카메라 그냥 들고 만나고 이랬는데 요즘은 이제 뭐 이슈 논란 뭐 이것도 많으면서 크리에이터들 오래 활동한 사람들은 좀 또 그 약간 조금 이렇게 된 친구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또 코로나를 지나고 나서. 또 그치. 나이 얘기하니까 슬프네요.
지긋.
네.
난 얼마나
<laughs>
네.
슬프겠어.
원장님, 크리에이터 한정,
<laughs> 말 조심해.
좀 이제는 다시 옛날에 그 활기찬 여러 사람들과의 교류 이런 것도 좀 하고 싶고, 저 혼자만 나불대는 것보다 이제 우리
교류.
같이 나불대.
같이 나불대는.
<laughs> 이렇게 얘기도 하고 생각도 나눌 수 있는 언니들 공감하고 수다를 떨 수 있는 그런 콘텐츠를 좀 만들고 싶다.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그죠? 수다 떠는 걸 좋아하는 언니들입니다. 네.
그래서 제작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 저는 여기서 뭐 하는지도 모르고 왔어요.
아.
<laughs> 완전히 몰래카메라. <laughs>
아침에 그냥 배달의 민족으로 이렇게 시켜 드시고 식사도 그냥 오셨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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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10시 반에 일어나서 배달의 민족에서 밥을 먹고.
그죠, 그죠. 저랑 이제 하나보노 언니는 완전 고정으로 저희가 이제 말을 할 때 시작을 했지만 조기 원장님께서는 오늘 거의 게스트 수준으로 지금 오신 느낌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인연을 맺게 됐는지.
2년이요?
아, 이렇게 방송에서 욕했어요.
<laughs>
<laughs>
인연.
인연. 저희가 그 예전에 육아 예능 했을 때 또 그때 인연을 맺었죠.
맞아요, 맞아요. 또 우리 어린이 병원에서 또 열심히 <laughs> 아기들 함께 케어를 해주고 계시고, 그래서 네, 저희도 도움을 많이 받고, 우리 여러분들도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물어보시면 또 여기를 통해서도
열심히 다니고 있고. 조원장님한테 예약 잡기가 진짜 힘들잖아요.
아, 그렇지.
근데 또 이렇게 채널에 나왔으니까 또 질문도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엄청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예.
예! 이렇게 3인 체제로 한번 가보자고.
네. 내 생각엔 그래. 그래서 여기서 게스트 몇 명 또 한 번씩 한 번씩 불러가지고 이 초반에 PPL도 좀 들어오면 좋으니까 여러분.
또 아는 게스트 많잖아요.
아, 그쵸. 우리는 또 열심히 많이 또 활발하게 활동을 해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불러와가지고 같이 좀 놀아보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누구 불렀으면 좋겠습니까?
재밌는 친구들 또 데리고 오면 되니까.
여러분 댓글로도 좀 많이 의견 주세요.
저는 원장님이 그리고 정신 상태도 좀 이렇게 감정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런 거 게스트 나오면 이제 약간 정신 상태가 의학적으로 봤을 때 좀 불안정한 상태다 뭐 이런 거라든지 약간
아, <laughs> 우리한테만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첫 만남에 이렇게.
그날 초면인데.
약을 좀 복용해야 될 것 같다 걔는. <laughs>
저는 어쨌든 이 컨텐츠가 좀 굴러가야 된다, 저희도 먹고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laughs> 홍보 구다리를 살짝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름하여 30초 홍보 시간, 30초 PR 타임.
자기가 홍보하고 싶은 거를 30초 동안 홍보하는 네, 코너죠.
오늘 뭐 잠깐 그렇게 한번 약간 테스트처럼 한번 해볼까?
네, 먼저 시범 보여주세요. 네, 네, 보여주세요.
리허설 같이? 나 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가져오지 않았어요?
아, 시간 빡해서 안 가. 저는 이제 그래픽으로 대신하겠습니다.
그래픽으로 대신해주세요. 눕기.
자, 저기 30초 세주세요, 누군가가.
30초 들어갑니다. 시작!
일명 아랫도리 영양제라고 불리는 W 밸런스 유산균은 꽁지가 임신했을 때부터 <laughs> 열심히 공동 개발을 해낸 여성 유산균입니다, 여러분. 몸에 굉장히 좋고요, 면역에도 좋고요. 여러분들의 가 불편하시다면 언제 어디서든지 하루 한 알로 해결해보세요.
19초인데요. 아직 좀 남았어요.
자, 여기 <laughs> 해줬습니다, 여러분.
여기.
여기 해줬습니다, 여러분. 자, 인서트 하나 따드릴 테니까 지금 그 굉장히 알약 한 통도 너무 멋있고
27초, 28초, 29초, 30초. 아, 끝났습니다. 이렇게 딱 30초가 끝나면 입을 다물어야 돼요.
즉흥으로 하기 진짜 어렵네요.
이게 또 날것의 맛이죠.
자, 그러면 뭐 이제 준비됐나요? 세인 언니 준비됐어?
저는 네, 스타킹 들고 왔는데 또 갖고 왔죠.
아, 있어. <laughs> 있어. 준비가 철저해. 언제 어디서나.
먼저 어디서나 또 소개할 수 있게.
이 언니도 이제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활동하고 계시기 때문에 자, 3, 2, 1, 시작!
아, 저도 먹기 살기 위해서. 이거 틀어주시겠어요? 저 설정해서. 네. 네, 여러분 이 스타킹으로 말할 것 같으면 일본 160년 전통의 군제 스타킹입니다. 원래는 리빙 상점이어가지고 주방용품 팔았었는데 겨울 한정으로 이거 팔았는데 이게 또 잘 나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겨울에서 지금 조금 따뜻해질 때까지 좀 팔고 여름 되면은 이제 약간 자외선 차단, 그러니까 좀 쿨 스타킹 이런 거 위주로 좀 팔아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의 따뜻하게 다리를 지켜줄 군제 스타킹, 이제 올라가는 스타킹 신지 마세요. 군제하세요, 여러분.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깔끔했어.
26초.
<laughs>
오. <laughs> 박수, 박수.
박수!
아, 잘한다, 잘한다.
네.
군제가 뭐예요, 군제가?
회사 이름이요.
아,
군제.
군제. 나는 그래서 약간 군용 제품인 줄 알고 그렇게 좀 상상을 했는데.
나도 약간, 네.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속옷이랑 이런 게 굉장히 많아요.
그렇구나, 그렇구나. 자, 다음은 조원장님의 홍보할.
<laughs> 어떤 걸 홍보하시겠습니까?
조원장님 홍보할 제품.
<laughs> 명함 있으세요, 명함?
아니, 오늘 여기 왜 왔는지도 모르고 왔다니까.
아니야, 매력 어필 시간.
매력 어필 시간.
홍보할 게 없어요. 매력 어필 시간으로 가죠. 네, 그러면 조원장님의 30초 동안 매력 어필 가겠습니다.
나 이러면 또 아이라서 <laughs> 다음에 도망갈 수도 있어.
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안 되는데?
시작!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갑자기 오늘 아침에 자다가 일어나가지고 불려 나온 조기입니다. <laughs> 오늘 여기 왜 왔는지도 모르겠어요. 어제 시간이랑 장소 연락받고 오늘 왔는데 아까 들어왔더니 문 안에 다른 분이 계셔가지고 내려가서
진짜 의리녀. 아니, 심지어 제일 일찍 오셨어.
심지어 제일 일찍 오셨어.
네, 디저트 먹고 다시 올라왔는데요. 오늘 지금 갑자기 어필을 하라 그래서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고요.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3초 남았습니다.
와!
<laughs> 네, 30초.
누구보다도 제일 전문적으로 30초를 꽉 채우셨어요.
딱 채우셨어.
아, 역시.
안 보는 척 하시지만 한쪽 눈은 여기 계셨어.
진짜 대박, 대박.
대박.
자기소개 시간, 완벽한 자기소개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
네, 이런 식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진짜 아무 맥락 없이 이렇게 수다를 떠는 게 이 모토예요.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게 저희 목표잖아요.
아니, 연예인들만 그런 토크쇼 한답니까?
그죠?
우리 크리에이터들도 각자 저마다의 그 방송할 수 있는 채널이 있는데, 우리도 유재석 할 수 있다.
그러니까. 나도 내 채널에서는 유재석이다.
유재석은 아니고,
아무튼 꽁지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앞으로 이제 주기적으로 우리 찾아올 예정이니까요. 심심하시면 그냥 틀어놓으시고 집안일 하셔도 되고 운전하셔도 되고 우리끼리의 그 어떤 랜선 유대감을 열심히 한번 쌓아보자고요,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네. 프로그램명?
가제가 하나 있었잖아요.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을 하긴 했었는데, 그죠?
드립걸스.
드립걸즈, 드립을 겁내 쳐댄다.
그런 거 같네. 마음에 드세요?
드립을 잘 못 칠 것 같은 느낌이.
<laughs> 저도 E인데 저는 되게 조용한 관종이에요. 너무 관심을 많이 주면은 부끄러워하고 그렇다고 또 관심 안 주면은 섭섭하고 약간 그런 성격이어가지고 이 마음 뭔지 알 것 같아요. 쑥스러운데 약간 관심은 받고 싶은 좀 그런 느낌.
또 그렇게 그런 성격인가요?
걔는 그냥 대놓고 관종인 것 같아요. 저희 욕구가 얼마나 관종이냐면은 엘리베이터에 사람 많을 때 자꾸 고추가 아파. 조용히 해. 이러면 알았어. 조용히 해. 이러는데 고추가 커졌나? <laughs> 많이 먹었나? 그래서 그래.
많이 먹은 거랑 고추 커졌나는 무슨 상관인데.
모르겠어요.
<laughs>
자꾸 그 얘기를 해. 근데 사람들이 그걸 이제 쳐다보니까 그게 좋은 거야. 자꾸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몇 개월이지?
이제 2살 넘었죠. 24개월.
굉장히 놀랍다.
네.
24개월인데 그렇게 관심을 끈다는 거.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 소아과적으로는 굉장히 놀랍네요.
그런가요?
오.
이렇게 또 이렇게 의학적 소견을 또 날려주시니까 도움이 된다니까요, 이 채널이.
이게 무슨 의학적 소견이야?
의학적 소견이죠.
그러니까 24개월인데 말도 잘해.
우리 그러면 아들의 그 서로 그 연혁을 한번 발표를 해볼까요? 여기 언니는?
아들 하나, 24개월. 연역이랄 게 있나요?
<laughs> 연혁이지 뭐.
<laughs> 야, 24개월 살았습니다. 네.
아직 없는 건가?
<laughs>
저는 후랑이 20개월, 유리 9개월.
9개월.
그렇게 있고.
저도 아들 두 명인데 개월로 말하기가 좀
잠깐만, 잠깐만.
개월. 참.
띠리리리리리.
<laughs> 98년, 99년? 네네.
98년 99년. 아, 99구나.
이미 충분히 성인이 된.
네네. 성인 아들.
그쵸, 그쵸.
저 도련님이 98년생이거든요. 그래서 나이 알고 있는데.
<gasps> 아, 제 동생은 97년생입니다.
오. 그치. 동생도 봤어요.
이제 독립을 앞두고 있죠.
맞아. 모델 하시는 친구잖아요.
그 개인적으로 이제 항상 프리랜서로 거의 일을 하고 있고 지금은 이제 남자친구랑 이제 뭐 합칠 준비를 하고 있는 건지 뭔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응. 그런 것까지 얘기해.
아무튼 우리가 다 아들맘이네요.
전 그래서 궁금했어요, 되게. 제가 얼마 전에 방송하러 갔는데 그분도 아들맘인데 아들이 뭐 국제학교 제주도로 보내셨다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둘 다. 근데 저한테 아들 하나 더 낳으라 그런 거예요.
응?
일하려면 계속 일할 거예요? 그럼 아들 하나 더 낳으세요. 그래가지고 왜요?
왜요?
애 낳으면 일 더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라고. 하나 생기면 계속 전화한다고. 엄마 어디야? 뭐 엄마 지금 뭐해? 막 이렇게 하면서 엄마한테 매달리는데 둘이 나와서 붙여놓으면 둘이 놀기 때문에 엄마 잘 안 찾는다고.
아.
빨리 하루빨리 하나 더 낳으라고 막 그 얘기를 하니까 뭔가 또 그게 그럴듯한 거예요.
아.
그 얘기 들으니까. 아니에요.
애들, 우리 첫째랑 둘째랑은 둘이 같이 안 놀고 각자 완전히 좋아하는 게 완전 달라가지고 싸우지도 않고 같이 놀지도 않고.
네.
같이 놀지도 않고가 포인트인데 여기는.
대면대면한 거죠.
<laughs>
그러면
그러니까 전화가 두 배로 올 수도 있어.
얘한테 한번 와서 끊으면 쟤한테 오고.
<laughs> 엄마 왜 통화 중이었어?
<laughs> 또 그 얘기 들으니까 꽁지가 되게 부러운 거예요.
그래서
이러면 근데 난 너무 그럼 복불복인데 지금? <laughs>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왜냐면
이런 상황이었을 수 있고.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고.
꽁지는 고민할 생각 없이 일이 저질러진 거잖아.
근데 나도 지금 돌이켜서 주변 사람들한테 이제 얘기를 어떻게 하냐면 몇 년생 좋은데?
그러니까. 응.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
응.
근데 키우면서 좋아요.
차라리. 차라리.
키우면서.
그래서 나 둘을 가질 거면 그냥 최대한 빨리 너다 이렇게 끝내라.
고민하지 말고, 그치.
보통 그런 사람들은 계획해서 둘을 그렇게 연년생으로 낳는 거 같아요.
전혀 그렇지 않죠.
<laughs> 그렇지 않죠?
전혀 계획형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없죠.
근데 남편이
몇 개월 차이죠? 둘이?
11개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남편이 막 마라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힘이 혈기 왕성한 거죠.
첫째가 4개월일 때.
<laughs> 그러니까 남자 그리고 하체 운동을 많이 하면 이게 나온다 그러더라고. 그게.
낮잠 잘 때? 딱 한 번.
근지구력이 뛰어난 사람이다.
순발력도.
정말요. 나 그게 대단하더라고. 자는 게 더 중요한데 어떻게 그렇게 만났을까.
그러게. 우리 둘 다 건강했나 보다.
저는 손도 못 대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지금 해, 자야 돼. 7시간밖에 못 자, 지금부터. 막 이러면서.
뭐 알러지 생기는 것도 아니고 건드리자마자 이건 뭐야 이거.
자는 걸 너무 좋아해요, 남편이. 그냥 저희 남편 자는 거 너무 좋아해요. 자기는 고3 때도 막 10시에 잤대요. 그러니까 그 모양이지. 막 이러면서 나 이제 싸우는 거지, 나랑. 결혼한 지 얼마 됐어요?
2018년에 했습니다.
저 18년에.
사실 좀 됐습니다.
2017년에 했는데?
오.
6년 차, 7년 차구나.
어? 2018년에 결혼했어요?
Yes!
응.
어, 난 19년에 했는데.
왜요? 19년 했어요?
뭐야? 7, 8, 9?
어,
난 지난 세기. <laughs> 지난 세기.
<laughs> 몇 년 전에 했죠? 그 둘이 연애도 오래 했잖아요.
연애 오래 했지. 나 연애 거의 6주년? 6주년 하고 결혼 준비 시작했어.
연애를 6년이나 했어?
응. 아, 6년 이상, 사실 6년 이상.
원장님도 되게 오래 알다가 결혼하지 않으셨어요?
7년.
그죠?
우와! 언니는?
3년.
와. 피디님은?
10년.
와! <laughs>
여기 되게 지고지순한 사람들만 있다.
다들 근지구력이 좋다!
어떻게 3년 만에 결혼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요?
<laughs>
빠르게만.
원래 반대되는 사람한테 끌리는 거 아니에요?
나 진짜 반대돼, 그래서. 난 진짜 반대돼.
그러니까. 나도 진짜 반대되는 사람.
겹치는 거 딱 하나만 있었어.
응.
응.
하나가 뭐죠?
P.
피요? 혈액형?
응. ISTP, ESTP.
피요?
아, 블러드.
자, 저는 옛날 옛날 사람이어가지고.
나도 알아들어도 돼.
어? 아무튼 P 딱 하나 갖고 나머지는 다 달라. ISTP, ESTP. 언니는?
저는 그냥 반대예요.
야.
그리고 헤어지지 못해서 결혼해가지고 헤어지자라고 말을 하면은 그래서 이따가 치킨 먹을 거야? 이렇게 물어보면 이제 치킨만 먹고 일단 헤어질까? 이 생각하다가 이제 못 헤어지고. 그래서 내일 뭐 짬뽕 먹을 거야? 이러면은 내일 짬뽕만 먹고 헤어질까? 이 생각하다가
겹치는 게 있네. 먹는 거.
그러다가 못 헤어지는 그런 케이스였어요.
아.
병원에 왔을 때도 되게 다정해 보였는데.
그게 다 연기예요. 그러니까 성격이 약간
와, 나 완전 속았다.
쇼윈도 부부야.
남한테 되게 잘 보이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되게 예의범절 지키고 싶은 약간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밖에 나가서는 헤헤거리고 약간 그런데 집에 오면 이제
밖에서 긴장 상태가 되게 높으신 분인가 보다.
맞아.
나와서 많이 주워 들었어.
그래서 그분이 일본에 가면 마음 편하대요.
왜?
일본 사람들 약간 그런 성향이잖아.
다 이렇게 서로 배려해주고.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것도 싫어하고 막 약간 그러니까 그러면 스트레스 덜 받는 거야. 그래서 마음이 편하대.
<laughs> 우린 반대인데. 우리는 밖에 나가면 너무 긴장을 하셔가지고 오히려 말수도 뭐 다 이제 다 다운이 되시고 집에 들어가면 이제 세상 편안하고.
근데 살을 엄청 많이 뺀 거야, 남편이.
운동을 엄청 좋아하죠, 남편.
예, 원래도 운동을 좋아하는데 그 살이 엄청 쪘을 때는 파워리프팅을 하시던 시절이었고요. 그 있잖아요, 무게 3대 측정하는 거.
한때 그런 소문이 돌았어요.
벤치프레스, 스쿼트.
꽁지가 새로 결혼을 다시 했나 이런 <laughs> 얘기가 있을 정도로.
<laughs> 6개월 만에 40kg 정도 빼셔가지고.
그니까 결혼을 다시 했냐는 얘기를 듣지.
네, 저도 그래서 같이 침대에 누웠는데 자꾸 다른 남자가 <laughs> 누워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될 때가 가끔 있었어.
또 좀 설렜죠?
네.
<laughs>
근데 어떻게 6개월 동안 40kg가 빠지지?
근데 진짜 다이어트에 제일 좋은 운동은 달리기예요.
그러면 한번 여기 손기정 공원 한번 놀러 오시라 그래요.
그게 뭐야?
손기정.
아. <laughs>
<laughs>
근데 요즘 그 트랙들이 되게 잘 돼 있더라. 그러니까 송파의 그 석촌호수? 거기도 돌기가 되게.
아니지, 마라톤이니까 손기정으로 와야지.
<laughs> 제안해볼게, 언니.
미안해요, 미안해요. 우리 동네 한번 놀러 오시라고.
제안해볼게.
손기정 공원 한번 가셔야 된다고. 손기정 생가도 한번 가보고. 그렇게 마라톤 좋아하면 한번 가야지.
생가도 있어요?
뭐 생가가 있더라고요.
몰랐는데 러닝 학원이 있어요. 세상에는 돈 벌 수 있는 창구가 너무 많아.
그걸 배워야 돼요?
수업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좋은 자세와 버릇으로 달리면 무릎이 나가는 거야.
아, 몸이 다 나가겠다.
무릎이 나가고 관절이 아프고 발목이 잘못되는 거예요.
아, 헬스 같은 거네.
염증이 생기고. 그치, 그치. 그래서 이제 마라톤 하시다가 관두신 분들이 하는 말이 오래 달리지 마라. 무릎 나간다. 관절 다친다.
응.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대로 달리는 법을 몰라서 그런 것.
아, 그럼 학원 다니신 거야?
그래서 용어도 되게 많아. 뭐 midfoot이니, 뭐 이걸 이렇게 칠 때도 뭐 방법이 있고, 올바른 자세, 엉덩이 넣고 턱 이렇게 딱 당기고 이렇게 그런 게 다 있더라고.
운동하는 거 뭐 신으세요?
나이키 알파플라이 3. 그게 요즘 <laughs> 제가 얼마 전에
이렇게 정확하게 알아.
<laughs> 대답도 잘해.
사줬거든요.
그래, 심지어.
그것도 프로토타입으로 새로 나온 거, 그거 테스트 버전으로 나온 거 이번에 저기 크림에서 또 경매해가지고 구매를 또 해서 이번에 결혼기념일로 선물로 또 드렸는데.
응. 오. 아식스 신을 줄 알았어요. 런닝할 때 아식스 많이 신길래.
근데 진짜 딱 좋은 것들이
갑자기 또 런닝화 추천까지.
아디다스, 뭐 나이키, 뭐 호카도 좋았는데 호카는 이제 조금.
근데 흐름을 따라갈 수가 없어 지금.
<laughs> 지금.
원장님 뭐 운동 하시는 거 있으세요?
<laughs> 필라테스.
와, 필라테스.
어울린다, 어울린다.
저번에 보컬도 하시지 않았어요?
네?
보컬?
약간 목
아, 보컬은 이제 그때 목소리 너무 작다 그래가지고 보컬 트레이닝도 했었죠.
생각해보니까 목소리 커지셨다.
아니, 그거 목소리 커진 게 보컬 트레이닝 해가지고 커진 게 아니라 요즘에 귀가 어두워졌어. 요즘에 귀가 어두워졌어.
필라테스 처음 했을 때 진짜 힘들었는데 처음에는 벨도 못 눌렀어요. 뭐 손이 부들부들 떨려가지고.
그 다리가 막 이렇게 되잖아. <laughs> 이렇게 되잖아.
밑에 매트 잡고 막 이러고 있고 막.
<laughs> 체어?
체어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 체어하는 거.
그게 뭐야?
올라가가지고 이렇게 발로 하는 거 있잖아요. 체어. 필라테스 하시는 거 맞아요?
<laughs>
난 선생님이 그냥 시키는 거 그날 그날 시키는 거 그대로.
<laughs> 이상하다. 근데 왜 체어를 모르?
나 유일하게 아는 용어, tabletop.
<laughs> 아, 네, 다.
다리 이렇게 90도, 90도, 물방울 모양으로 이렇게, 이렇게.
다리 이렇게 해서, 아, 그래서. 응. 아랫도리 영향 줘가지고 하는 거.
<laughs> 아랫도리 여기.
썸네일 이걸로 따주세요.
예? 아, 이거 이러면서 이게 썸네일이야? 너무 좋은데? 자, 캡처.
벌써 40분이나 지금 수다 떨었어.
괜찮은 클래식이다.
이제 슬슬 그 우리 사연 받은 거 한번 읽어보고.
아, 사연. 아, 맞아, 맞아.
슬슬이 아니고 슬슬.
슬슬.
본격적으로 우리 사연 받은 거?
왜냐면 이제 지금 타이밍이 2편이에요.
술 안 먹어도 되게 진솔하게 얘기할 수 있어.
그럼요. 벌써 지금 거의 1시간이 다 되고 있잖아요.
그런 거 해주면 안 돼요. 이거 비둘기 날아가는 거 이렇게. 정말 죄송한데 오줌 한번 싸고 와도 돼요?
네?
<laughs>
<laughs> 연년생맘의 체력 관리? 연년생맘 정말 힘든지? 그래서 나 병났잖아요.
보통 연년생은 계획을 해서 갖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그쵸, 그쵸.
네.